그러니까 온도도 맞춰보니까 2, 3년 안에 성장 가능성이 어마무시하더라.
음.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려요. 뭐야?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전주 꽃송이보살입니다.
네, 오늘은 시작하기 전에 날짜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네. 아, 왜 또 날짜를 보여주고 그래요? 나는 하도 말이 많아서 날짜 보여주는 거지?
네, 저희가 촬영 날짜랑 영상이 올라가는 날짜랑 차이가 있다 보니까 조금 지나갈 수도 있거든요.
지금 내 얘기한 대로 돼가고 있죠?
네네. 그래서 오늘은 12월 12일, 안 그래도 어떤 걸 여쭤볼 거냐면 이제 코인에 대해서 여쭤볼 겁니다.
응. 네, 코인.
네, 코인이 최근에 박살이 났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제 온도 파이낸스라는 코인이 있습니다.
네네.
선생님도 알고 계신 코인이죠.
그죠?
이거 여쭤보는 손님들이 많았다고 들었습니다.
네, 맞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좀 주목해서 보고 있는 코인이라고 들었습니다.
맞아요.
네, 앞으로 이 코인 전망이 어떻게 될지.
이제 온도 같은 경우에는 그냥 온도라고 할게요.
네.
온도 같은 경우에는 저도 무당인 저도 제가 코인 방송을 하기 전까지 저도 코인을 해봤다 그랬잖아요. 근데 사실 저도 넣었죠. <laughs> 근데 온도 같은 경우에는요, 사람도 이름 따라간다는 말이 있어.
네.
온도파이낸스 느낌 어때요?
따뜻하네요, 느낌이. <laughs> 네.
느낌이 따뜻하죠? 따뜻한데 이게 차가운 느낌이 아니잖아. 근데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요런 게 지금은 완전 대형이라고 할 수는 없어요. 솔직히 말해서. 근데 이거는 여러분들 개개인의 차이입니다. 주식도 코인도 나랑 4대가 맞아야 돼요. 근데 온도만 놓고 보자면은 장기적으로 봤을 때 2, 3년 안에 리플만큼 성장을 해요. 그러니까 사람들 리플하면 다 믿잖아.
그쵸. 네.
아무리 폭락을 해도 믿잖아. 근데 리플 때문에 한강다리 뛰어간 사람 나는 봤거든. 근데 그게 시기적인 차이라는 거야.
그쵸. 네.
그러니까 내가 예를 들어서 1월 달에 리플에 들어온 사람하고 다르고 10월 달에 들어온 사람하고 리플 다르고 다른 거잖아. 근데 리플이라고 다 좋은 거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온도라고 다 나쁜 거 아니다.
네.
근데 오늘 누군가의 이제 사주와 사대를 확인을 해보니, 그리고 온도에도 이제 신점이라는 게 존재를 하잖아요.
네.
온도도 이게 사람이 하는 거잖아, 어쨌든. 그러니까 온도도 맞춰보니까 2, 3년 안에 성장 가능성이 어마무시하더라. 그러니까 약 3년 후에는 포괄적으로 봤을 때, 이거는 어디까지나 포괄적으로 봤을 때 3년 후에는 예를 들어서 지금 1억이다 하면은 2, 3억은 너끈히 가겠더라.
네. 지금 사실 그 온도 파이낸스가 700원 조금 넘습니다. 710원 조금.
700원, 800원 사이에 왔다 갔다 하는 걸로 알아요, 저는.
네네네. 그래서 지금 시간으로는 710원 정도 하고 있습니다.
선생님 보시기에 그러면 사실 3년까지는 너무 길고 여기 투자, 이 온도를 투자하시는 분들이 네.
온도는요, 다른 거랑 좀 달라요. 이건 주식하고 같이 비교를 해야 돼요.
음,
근데 단타로 치실 분들은 온도에 투자를 하지 마세요. 그냥.
음,
근데 이거는 장기적으로 놔두잖아요. 어떤 똑똑한 중학생이 옛날에 이런 말을 했어요.
음,
그냥 프로그램 뭘 하다가 뭘 모으다, 그때 코인이라는 자체도 생소할 텐데 10년 후에 열어봤더니 자기가 어마무시한 부자가 돼 있더라.
음, 음,
근데 그런 개념으로 이해를 하시면 돼요. 온도는 무조건 길게 봐야 됩니다. 2, 3년으로 봐야 돼요.
네.
이거는 무조건.
음,
그래서 돈이 없으신 분들은 하지 마세요. 억대로 투자하실 분들만 하세요. 왜냐면은 돈이 우리가 1,000만 원, 2천만 원 들고 들어가는 거랑 10억 들고 들어가는 거랑 차이가 크거든요.
그쵸.
10억은 까먹기는 힘들어요.
음,
어쨌든. 근데 1,000만 원, 2천만 원 들고 들어가면은 금방 깎이거든.
음,
그러니까 돈 없는 사람은 온도 가지 마세요.
음.
돈 있는 사람만 가세요. 또 어떤 거 물어보시려고?
그래서 네, 장기적으로 어쨌든 보고 온도 파이낸스를 투자하시라는 거죠.
장기 싸움입니다. 그리고.
네네. 어쨌든 장기적으로는 좀 우상향 할 거다.
무조건, 무조건. 이거는 무조건이라고 나와요.
네.
오늘 이게 사실은 약간의 설명을 붙이자면 다른 선생님들하고 저만 의견이 달랐다고 자주 의뢰가 들어옵니다.
네. 음,
근데 이렇게 코인 하시는 선생님 얘기를 꺼내시더라고요. 저도 아시는 분이더라고요.
음,
근데 좀 신뢰가 될지도 모르겠지만 많이 틀리고 계시더라고요.
음,
<laughs> 그래서 죽겠다고 이런 전화를 요즘에 많이 받아요.
음,
근데 어쨌거나 저쨌거나 저는 신점으로 보건데, 신점은 저는 손님한테도 얘기해요.
네.
저는 투자 전문가 아니다.
음,
신점으로 4대가 맞는지를 보기 때문에 이 사람 이 사람하고 4대와 지금 시기와 너의 내년 시기와 맞물려서 보기 때문에 어떤 사람은 한 달 후에 부자가 될 사람도 보이고, 어떤 사람은 1년 후에 부자가 될 사람, 어떤 사람은 3년 후에 부자가 될 사람 분명히 틀리다는 겁니다.
네. 음.
그리고 이제 코인 같은 경우는 앞으로도 이런 식으로 좀 면밀하게, 예를 들어서 리플이라든지 좀 파고들어서 그쪽으로 한번 해볼 예정입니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